어, 일단은 뭐 그리스전 끝나고 이제 앞으로 이제 월드컵 저희가 소집되기 전에 에, 특별히 뭐 경기도 없고 훈련도 없기 때문에 그리스전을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선수 평가가 아, 돼야 되겠죠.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삼월, 사월, 오월 초까지 선수들의 컨디션, 부상 그런 부분에 있어 중점적으로 저희가 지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스전은 뭐 어, 결과가 어, 좋았다고 해서 어, 뭐 실제로 모든 게 다 좋게 평가되는 거는 아직은 음, 정확한 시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저희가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준 반면에 그렇지 않은 모습도 있었거든요. 이제 그런 부분을 남은 기간 동안 집중적으로 이제 연습을 해야 되고, 한 백 점에 한 팔십 점 정도, 예, 나머지 뭐 한 이십 점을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저희가 이제 보완해야 되는 거죠. 뭐 아쉬운 경기는 음, 일본이랑 할 때가 조금 아쉬웠고, 왜냐하면은 저희가 이제 시작이 돼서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그 경기 자체는 저희가 무승부로 끝났어야 하는 음, 경기였지만은 뭐 마지막에 실점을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이제 졌는데, 뭐 더 중요한 건 역시 우리 국민들의 어떤 일본과의 경기의 어떤 감정, 그런 것들을 우리 국민들한테 에, 주지 못하는 게 조금, 음, 아쉬운 점이죠. 그리고 뭐 나머지 경기는 물론 좋고 안 좋고가 있지만은 그, 그 경기가 조금 아쉬웠던 건. 어, 지금, 음, 정확하게 박주영 선수가 백 퍼센트 가장 좋았을 때 몸은, 음, 아닌 거는 뭐 알 수 있고요. 하지만, 음, 지금 밖에서 염려하는 것 같이 그래 나쁜 상태도, 어, 아니에요. 이제 얼마만큼 남은 기간 동안 어, 박주영 선수 컨디션이 이제 올라가느냐, 그거를 이제 예의 주시하고 지금 있는 편이에요. 뭐 아무래도 경기력 측면에서는, 음, 조금 마이너스가 될 수 있죠. 또 한편으로는 또 그 선수가 <laughs> 경기에 계속 출전하지 않고 조금씩 휴식을 취하면서 한다고 하면 또 반대로 저희 팀한테 또 긍정적인 부분이 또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유럽 선수는 시즌이 오월 달에 끝나고 오월부터 저희는 바로 준비를 해야 되는데, 그때 만약에 지쳐있는 상황이 된다고 하면은 저희 팀으로서도 음, 뭐 쉽지가 않죠. 네.
뭐 아무래도 이제 월드컵이 다가왔다라는 거를 좀 실감할 수 있고요. 어, 그리고 또 굉장히 아주 월드컵 자체가 어떻게 보면 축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음, 대회고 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참가할 수 있게 되고 또 그 월드컵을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웅대하더라고요. 네. 글쎄 뭐 저 개인적인 입장은 아무래도 지금 음, 제가 감독을 하고 있는데 랭킹이 떨어진 거에 대해서는 저희 책임감이 좀 많이 있죠. 저희가 월드컵을 준비하는 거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경쟁력을 갖춘 팀하고 경기를 하는 게 저희한테는 굉장히 강팀하고 경기하는 게 중요했죠. 그러다 보면 역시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하다 보니까 뭐 실패도 있었고 또 나름대로 일단 경기력적인 측면도 그렇고 우리 선수들의 어떤 가능성 뭐 그런 것들을 제가 좀 확인할 수 있는 음, 경기들이었죠. 나름대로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다 하고 있는데 뭐 어느 정도 만족할지는 모르겠어요. 어, 하지만은 지금 제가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뭐 저희 가족도 충분히 이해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음, 거기에 신경 안 쓰고 음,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몇 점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좋은 점수는 못 받을 것 같은데. 저는 뭐 기본적으로는 아시아컵까지도 생각하고 있지 않아요. 저한테 주어진 목표 월드컵을 예, 뭐 그 앞으로의 미래 일은 전혀 알 수가 없으니까 제 미래에 가장 가까이 있는 일을 얼마만큼 잘 해낼 수가 있는 거죠. 그 다음은 뭐 혹시라도 어, 그때 또 떠날 수도 있지만은 음, 아까 말씀드린 대로 후회 없이 저는 하고 싶은 게 제 가장 큰 목표예요.